2025년 수능 기출문제 다 집어넣어. 책 다 집어넣어. 너 이렇게 하면 서울대밖에 못 가!
선생님, 서울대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학교 아닌가요?
고개 돌리지! 고개 돌리지! Jamie 치팅하지 마!
강남 대치동의 한 학원가 일타 강사로서 이름을 날리고 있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 대치동 학원 강사 하루 촬영하러 왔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 이렇게 바로 찍으신 거예요?
고생이 많으시네요. 자기소개 간단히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치동에서 중고등부 수학을 맡고 있는 김수학이라고 합니다.
겨울방학 특강이 끝나기도 무섭게 개학 시즌이 다가왔다는데 누구보다 바쁜 그의 하루를 따라다니기로 한다.
네, 여기가 제 강의실이고요.
강의실이 생각보다 작네요.
여기는 이제 소수 정예반이라고 해서 의대를 갈 가능성이 있는 애들을 양성하는 곳입니다.
그럼 중학교 때부터 의대를 준비하는 거예요?
아, 사실 그것도 좀 늦죠. 유치원 때부터 의대를 요즘 준비하는 케이스입니다. 사실 유치원도 좀 늦은 감이 있죠. 사실은 이제 태어날 때부터 미국에서 태어난다든가 영어를 기본적으로 할 줄 알아야 되는 건데, 사실 이제 학부모님들이 돈 더 주겠다, 우리 학생 좀 받아주라 하는데, 이게 뭐 돈 더 준다고 저희가 학생을 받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 전교에서 10%, 상위 10% 안에 들어야 레벨 테스트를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죠. 그걸 통과해야 이제 저희 학원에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태어날 때부터 의대를 준비하는 나라, 이게 정말 맞는 걸까? 완벽해 보이는 일타 강사, 그 뒤에는 이런 치열한 연습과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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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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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지마! 자지마! 아! 자지 말라고! 자지마! 아, 자지마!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발성 연습하고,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잘 때 항상 이렇게 계속 체크를 해줘야 돼요. 설명하면서 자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프를 딱 그려서 자지마! 안 잤어? 자, 그래서 우리 기출문제가 뭐였을까? 우리 기출... 자지마! 잤어. 방금 강의 봤어?
뭘 그리시는
이차함수의 모양을 보시면 규칙적으로 똑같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변곡점이 여기서 뚫려가지고 이게 딱 그릴 수 있게 이쁘게 안 보고도 사실 나와야 돼요. 안 보고. 얘들아, 선생님 이차함수 어떻게 그린다 했지? 이차함수 보여?
오.
변곡점 어디 있니? 변곡점 여기 있냐? 보여? 아이 컨택 하면서 이차함수를 완벽하게 그려낼 수 있어요.
어.
Jamie! Jamie! 자지 말라고 했지, 선생님이. 누가 잘해?
선생님, 분필을 왜 던지시는
지금 체벌이 안 되기 때문에 정수리 위에 딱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 분필을 던지고 있어요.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
드르륵! 아, 드르륵이 안 되네. 드르륵.
드르륵, 드르륵이 안 되네, 얘들아. Jamie 눈 똑바로 안 떠? 지금 잠을 자면 지금 꿈을 꿀 수 있지만, 오케이. 지금 잠을 자면 꿈을 꿀 수 있지만 지금 잠을 참으면 꿈을 이룰 수 있다고. 어? 그래서 저는 선생님은 엔터테이너이자 동기부여자. 실력만 좋다고 여기서 살아남을 수 없어. 실력이 아무리 좋아도 재미없으면 그냥 딴 데 가서 들어.
어느덧 오후 3시 아이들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어서와 얘들아. 어? 자, 출석 부를게. 자, Jamie. 자, 제이호프. 자, 카니에. 자, 소울. 자, 크리스탈. 자, 펄. 선생님 오늘 제일 중요한 거 뭐 한다 했지 얘들아? 대학 갈 때까지 나온다. 무슨 정리? 피타고라스의 정리.
수업 중에 죄송한데 이거 피타고라스의 정리 아닌가요?
그래서 잠시만. 피터가 만든 공식이라고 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아,
아, 졸업하신 지 꽤 돼서 까먹으셨구나.
아,
네, 피타고라스.
아, 아.
네. 자, 피타고라스의 정리 뭐야 얘들아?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 너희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면 맨날 쓸 거야 이거. 대지한근 근의 공식. Jamie, Jamie, Jamie 핸드폰 하지 않아요? 가운데 손가락 하지 않아요. 어머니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 자세 똑바로 앉고 수업 집중해요. 자, 근의 공식 X는 선생님이 어떻게 외우라고 했어? 갑자기 내가 축구공에 다리 말았어. 아야, 야, 야, 마비가 왔어, 마비가. 여기 무릎에 뭐야? 붕대, 이렇게 생긴 붕대를 감았네. 그래서 집에 가서 피자, 피자 시켜, 피자, 피자, 피자고, 피자고, 아, 삭스, 삭스 나오는 거야. 알겠지? 자, 선생님. 이래도 졸려? 어? 지루하니 얘들아? 지루해?
네, 지루해요.
뭐라고?
지루해요.
선생님 지루인 거 어떻게 알았어?
아, 노잼 빨리 끝내주세요.
빨리 끝내달라고? 안 돼! 선생님 오늘 시험 본다고 했지? 어? 2025년 수능 기출문제 다 집어넣어. 책 다 집어넣어. 자, 제한시간 딱 1시간 20분 줄게. 너무 많이 줬다. 1시간 10분. 실시. 네, 저희 이제 애들 시험 볼 동안 제가 저기 앉아가지고. 네. 고개 돌리지! 고개 돌리지! Jamie, Jamie, cheating하지 마! Jamie, cheating하지 마. 항상 사람은 정직해야 돼. 어? Jamie. 선생님 한번 봐줄게요. Jamie.
아, 네, Jamie 어머니. 피타고라스요? 아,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제가 잘못 쓴 거예요. 네네. 네, 피타고라스 맞죠? 네네. <laughs> 알고 있었죠. 네, 제가 잘못 쓴 건데 또 애들이 좀 <laughs> 그 민감하니까. 네네. 오늘도 막 Jamie 잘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어떻게 알고 전화 온 거예요?
학부모한테 문자 다 날아가요. 그 자리에서 애들이 쌤이 뭐 이상하게 가르친다, 철자를 하나 틀렸다, 3차 방정식 잘못 그렸다, 실수 하나 하면 다 학부모님들 소문 다 나서 컴플레인 들어오지. 야, Jamie! 일로 와. 선생님 눈 보고 얘기하세요. 네. 수업 시간 핸드폰 하지 마세요. 문자 보내지 마세요. 자, 끝! 집어넣어! 끝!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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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크리스탈! 너 98점 이게 뭐야? 2점짜리 틀릴 바에 4점짜리 틀리라고 했잖아. 4점짜리는 너가 몰라서 틀리는 거고 2점짜리는 너가 집중 안 해서 실수 틀리는 거고, 너 이렇게 하면 서울대밖에 못 가!
선생님 서울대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학교 아닌가요?
여기는 제일 못 간 게 서울대예요. 여기는 의대 못 가면은 다시 싹 다 커리큘럼 돌려야 돼. 다시 돌려야 돼. 못 가도 고신대 의대, 조선대 의대 정도는 가줘야. 얘들아 고생했다. 얼른 가. 내일 보자.
선생님 이제 퇴근하시는 건가요?
아니. 제가 또 이제 개인 과외가 있어가지고, 네.
과외요?
또 이 청담동에 이제 대기업 임원 딸분이 또 개인 과외 신청하셔가지고 거기 또 가야 돼요.
아니 이렇게 과외까지 하시면 한 달에 얼마를 버시는 거예요?
아, 시급으로 따지면 100만 원?
한 시간에 100만 원이요?
아, 네. 이건 비밀로 해주세요. 이거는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 피디님. 네, 편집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또.
네.
물론 공부를 열심히 하고
들어가세요.
네.
치열하게 사는 건 대단하다. 하지만 모두가 똑같은 꿈을 꾸고 하나의 길을 달려가는 게 과연 효율적인 걸까? 많은 생각이 드는 하루다.